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네.
제가 지금 밖에
네.
예, 예,
나가서 CD 플레이어가 잘 안 돼서
네.
예,
CD 플레이어 그 클리너로 하고 있다가
네. 네.
예,
뭐 여러분들이 하도 궁시렁 돼가지고 제가 <laughs> 무슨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왜? 제 뒷담화 하는까봐 얼른 들어왔거든요.
네, 예,
그랬더니 일본님께서
예, 예,
무토와
예, 예,
네.
그 경금에
네.
예, 예,
무토와 경금을 어떻게 구별을 하느냐?
예, 예,
참 좋은 얘기예요. 왜? 뭐 글씨는 확연하게 틀리잖아.
예, 예,
네.
근데 우리 이제 글씨를 논하는 게 아니고 형국을 논하기 때문에 제가
예, 예,
네네.
말씀드릴게요.
예,
저는 일본님에 대해서 잘 알기 때문에 좀 안타까운 게 있어요. 뭐냐? 워낙 자연을 잘 안 나가셔가지고
예, 예,
네.
자연이 그 음양오행, 천간지지 막 이런 게 다 자연이라는 건데, 자연 그 부분에 약간 그 취약점이 있으시거든.
예, 예, 네,
네.
네, 그래서 요새 저랑 저수지 한 두 번 갔죠?
예, 예, 예,
다른 저수지 가서 이렇게 형국도 보고, 요번에 수초 보시고서 저것도 을목입니까? 뭐 또 을목 얘기도 해드리고, 또 옆에 창포
네,
네.
예,
대를 보시고서 저것도 을목, 저건 묘목입니다, 활목입니다, 막 이런 공부를 했다는 얘기예요.
예,
자, 무토하고 경금을 어떻게 구별을 하느냐?
네.
예를 들어서, 자,
예,
무토는
예,
원래 질이 뭐죠? 성분이?
흑,
흙이죠?
흑기운.
흙.
흑기운, 예, 예,
네.
흙이야, 흙.
네.
예,
큰 흙인 거죠?
예, 예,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무토를 어머니와 같다 그러거든?
예,
네,
흙이라는 건 만물을 생장시키고 탄생시키는 게
네,
흑이죠.
흙이야.
예,
사람도 흙으로 돌아가서,
음,
네.
네,
예,
그렇죠?
네.
예,
결국 흙으로 돌아가잖아.
네, 네,
예,
예, 그래서 흙이라는 건 만물을 생장시키고 품어주고 하는 어머니의 품과 같다.
예,
네,
그래서 무토 일간들을 보면 포용력이 있고 어떤 그
음,
예,
종교인으로서 크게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그
음, 네,
예,
선생님으로서도 인덕이 후덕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흙이라는 거는 오행의 성격에서도 믿을 신자거든. 신의가 있다.
네,
아, 예,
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아, 무토는 그런 것이구나. 그럼 반면 경금이 뭐냐?
네.
경금 그러면은 성분이
쇠, 쇠기운.
쇠,
쇠잖아.
네,
예,
강력한 쇠지?
네네.
예,
무쇠와 같이 막 그냥 탱크가 연상되고
네네. 단단.
예, 예.
막 만만치 않은 쇠란 말이야.
음,
그래서 우리가 경금 같은 경우는 바위라 이래. 바위.
네.
아, 예,
그래서 사실은 제가 어려서 공부할 때는 저는 자연을 하도 돌아다녀 봐가지고 경금 그러니까 저는 그 미시령에서 강원도 속초를 갈 때 미시령에서 이렇게 내려가다 보면은 꼬불꼬불이었잖아요, 그때는.
예, 예, 예,
이렇게.
음,
예,
그럼 이렇게 보면은 울산바위가 보여요, 이렇게.
예,
네,
울산바위 큰. 그게 경금이 떠올랐거든요.
네,
네,
근데 요새는 이제 그 터널이 뚫려가지고 <laughs> 낭만은 없어졌어요.
네, 예,
거길 통과하자마자 나오자마자 딱 보면 울산바위가 보여요.
네,
음,
자, 그래서 경금은 우리가 그런 거 연상된다 이거야. 그럼 뭐냐?
네, 예,
무토라는 거는 우리가 말하는 산 중에서 육산이야, 육산.
육산, 예,
육산.
육자가 뭐냐? 고기 육자야.
고기.
예,
흙을 살로 보거든.
예, 예,
어,
살집이 풍부한 흙이 많은 육산을 무토라 그래요.
네.
호인 선생님은 저랑 행각을 많이 다녀보셔서 아시잖아.
네.
야, 여기는 육산이구나.
네.
네,
흙이 많아. 거의 흙으로 형성이 되고, 그 다음에 그게 무토고, 경금은 우리가 소위 말하는 골산이라 그래.
네,
골산.
네.
네,
뼈골자.
네,
예, 예,
뼈골자. 그래서 골산. 그럼 뭐야? 어떤 산을 갔더니 바위로만 형성이 막 그랬어.
네, 네,
예, 예,
바위.
네,
그게 바로 골산이야.
예,
강력한 지자기를 발휘하는 기가 강한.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양기가 부족할 때는 골산에 가서 에너지를 받아라.
네. 음, 육산.
음기가 부족하다면은 육산에 가서 에너지를 받아라.
아,
음,
양기가 너무 성하면은 육산에 가가지고 무토, 육산에 가서 양기를 설해라.
네. 네. 네.
예,
음,
음기가 너무 강하면은 골산에 가서 음기를 설해라. 세이브를 시키는 거죠?
네.
예,
오케이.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마지막 표현을 드릴게요. 무토 그러면 대표적인 게 우리나라의 지리산이에요.
네.
육산이야, 육산.
네.
예,
지리산에 예전에 그랬어요. 제가 어려서 막 다닐 때는 지리산에 텐트 치고서 수행하는 사람이 한 4,000명 됐어요.
네.
아, 예.
육산이기 때문에 가능해요.
예.
음. 음.
자, 우리나라 대표적인 골산은 설악산이야.
네.
예.
네.
그 바위로 막.
예.
음.
그 일본님 혹시 그 북한산도 아시잖아.
예.
잘 아시죠? 북한산. 그 동네에 사셨으니까.
예. 예.
그게 골산이에요.
네.
예.
관악산도 골산이고.
네, 관악산.
예.
악자 들어가면은 거의 골산이에요.
아카니.
아,
뭐 치악산.
네.
네.
그래서 아, 그렇다면 무토라는 거는 어떤 연상이 이제 되시겠죠.
예.
네.
경금은 또 어떤 연상이 되실 거야.
네.
예.
네.
이게 궁금했던 거죠?
예.
와, 좋았어요. 그 선아님도 마침 그때 딱 오셔갖고 좀 이해가 되신 거야.
예.
네, 네.
예.
맞죠?
네.
예.
네.
여러분들 그리고 선아님의 경청하는 거 집중력 많이 배우셔야 돼요.
예.
네.
강의할 맛이 나요, 제가.
아, 예.
일본님은 눈이 멈추질 않아. 제 강의를 들으시면서 이쪽에서 생각을 하는 거야.
음.
자기 생각밖에.
음.
그러니까 나중에 이게 믹서가 잘 안 되지. 하여튼 참고하세요.
네.
네.
아셨죠?
네.
자, 이해되셨죠?
예.
자,
네.
예.
수업해요. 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